안녕, 파니입니다. 오늘의 콘텐츠는요. 오늘은 무슨 날이냐면 오늘은 7월 17일 윤형이가 유리한 식탁에서 나온 날이에요. 유리한 식탁 리액션을 찍을까 말까 생각했을 때 너부리소바를 해 먹으면서 유리한 식탁을 보는 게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켰어요.
스테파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오늘의 하늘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우선 계란을 삶을게요. 해볼게요. 9분 정도 하면 돼요. 제가 냉동 양파밖에 없어가지고 이걸만 할 수 있어요. 스팸을 잘라볼게요. 지금 30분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해야 돼요. 설탕 한 스푼. 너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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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구리. 많이 넣었어.
기름 소스.
하나.
스팸 대신 고기를 넣으셔도 되는데 저 구하기
오, 뭔가 느낌이 있네요. 됐다. 시간 다 됐다. 넣고 넣어볼게요. 야, 내려. <laughs> 왜 안 내려? 야야야. 아유, 됐다. 오. 오! 대박. 오, 뭔가 맛있을 것 같아.
배고파요.
느낌이 있지 않나요? 화면을 볼 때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저 좀 편식이 심해가지고 생양파도 안 먹어요. 그래서 양파를 볶아야 돼요. <laughs> 대시마. 마지막 뽁. 헐. 인서트. 너무 예쁘다. 빨리 준비하고 유리한 식탁을 봐야 돼. 빨리 빨리 빨리! 올라가야 돼. 잠깐만. 계란. 저의 TV입니다.
뭐야?
그렇습니다. 일단 아니야.
벌써 시작했어.
귀엽다.
<laughs> 너무 예쁘다.
근데 확실히 유리한 식탁
인증샷 찍어야지.
게 없다더니 <laughs> 오늘 잘해보겠습니다. 일단
순간부터는 된장찌개를 시켜도 김치찌개 별로 안 좋아지는 걸 느끼기 시작하더라고요.
대박.
그때부터 좀
레시피가 머릿속에 다 있고 그냥 이렇게
예.
착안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배지도 만들어 주셔가지고
보고 있나? <laughs> 아, 올 대파대 쪽파.
쪽파.
오케이 오케이. 일단 9-1kg 이겼어.
아, 먹어볼게요.
생활과
정말로 이거 딱 보자마자 든 생각이
참치랑 대파를 레시피를 받아서 까지 좀 더 레시피를 만들었습니다.
진짜 그 아부리소바 한 번만 먹어봤는데 이 맛이랑 비슷하더라고요.
아, 근데 그래서 뭘 만든다고
대박.
와.
그랬지?
대박.
제가 만들 요리 구구국물 없이 이제 기름으로 만드는 그 미쳤다 진짜.
맞아요, 맞아요.
너무 맛있어.
너 아소바?
너부리소바.
너구리소바.
네.
<laughs> 진짜 개웃겨.
알았어, 농담이야, 농담.
<laughs>
그렇다면 이렇게 멀렸어. 잘 나왔다.
네, 아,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
그런 정성이 아시죠, 여러분? 일본 여행 가게 되면 밥 먹고 무조건 아이스크림이에요. 그때는 부모님이랑 같이 편의점 들어가서 한 사람씩 아이스크림 하나를 사가지고 먹어요. 일본에서도 비슷한 아이스크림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그거 사 먹어요. 오늘은 윤형이의 레시피를 성공하게 해먹고 윤형이도 유리한 식탁에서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뿌듯합니다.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